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9월 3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이번 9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 발표될 제품들에 대한 몇가지 소식 간단하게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애플워치7의 전면적으로 디자인이 리프레쉬가 되면서 퀄리티에 관하여 문제가 있어 생산을 중단시킨 상태고, 어쩌면 이번 애플워치7의 출시 일정이 연기될 가능성이 있다는 일본 IT 매체 Nikkei Asia의 내용 인용하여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대만 IT 매체 디지타임스에서 이에 대해 추가적으로 언급하였는데, 디지타임스에 따르면 중단된 것은 사실이고 생산을 이번 9월 말부터 다시 재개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Nikkei Asia는 추가적으로 9월 중순에 재개할 것이라고 언급한 것을 보았을 때 최소 중순 또는 말의 생산을 다시 시작하고, 정식 출시는 1차 출시국 기준으로 10월 초나 중순 정도에 출시되고 배송기간이 기존보다 좀 더 길어질 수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국내 매체나 기타 매체를 통해 확인해보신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자면, 이번 애플워치7에는 혈압 센서가 탑재되지 않을 것이라고 매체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을 통해 확인되었으며, 해당 센서는 체온 센서와 함께 내년에 출시될 애플워치에 탑재할 것이고, 이번 애플워치에 해당 센서를 탑재될 확률은 거의 제로라고 암시하는 듯한 내용을 추가적으로 트윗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IT 채널 9tech11을 통해 이번 아이폰 라인업의 디자인 부분에서 최종적으로 변경되는 사항 4가지를 확인해 주었는데, 9tech11에 따르면 먼저 이번 아이폰 13 기본 모델에서의 후면 카메라 디자인 레이아웃과 노치 사이즈가 줄어들고, 프로형 모델에서는 두께와 크기적으로 카메라의 크기가 커지고 노치 또한 기본 모델처럼 줄어든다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되었으며, 미니에 해당되는 모델에는 2406mAh 배터리가 탑재되고, 기본 모델과 프로 모델에는 3095mAh, 그리고 프로맥스에는 4352mAh 배터리가 탑재된다고 언급하였으며, 이번 노치에는 Face ID, 일반 카메라 등 관련 모듈들이 총 6개가 탑재될 것이고, 전면 모듈 레이아웃이 바뀐 것으로 총 4가지 요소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번 아이폰은 9월 14일에 애플 이벤트를 통해 공개할 것이고, 기존의 단독 내용을 통해 국내는 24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10월 1일에 점차 배송 및 정식 출시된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삼성의 G 시리즈의 사전 예약 기간 연장 및 통신사 문제로 인해 10월 1일이 아닌 10월 8일로 일주일 더 연기하여 정식 출시된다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확인됐는데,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며 더 자세한 내용이 추가적으로 언급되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